6월 들어서요, 날씨가 더워갖고 대회가 많이 없습니다. 지금 6시에 이렇게 달린데도요, 이 햇살 아래 달리는데 굉장히 힘듭니다. 해운대 동백섬 있죠? 90%가 숲으로 되어 있습니다. 달리는 내내 그늘 아래에서 달리기 때문에 힘들지 않습니다. 6월, 7월, 8월, 9월까지 대회가 많이 없는데요. 동백섬에서 하프레이스 시합을 개최합니다. 시합이 아니지 훈련이나 마찬가지입니다. 특징이요, 첫 번째로 참가비가 없다. 두 번째, 1등, 2등, 3등 상품이 주어집니다. 아무래도 상품이 있으면요, 고수분들이 참가를 하게 됩니다. 물론 상품 때문에 참가하지는 않아요. 동백섬 훈련할 만 하잖아요. 그리고 상품이 있으면 아무래도 좀 빡세게 달릴 거고요. 시합만큼 좋은 훈련이 없잖아요. 빡세게 달리면 더 좋은 훈련이 됩니다. 창원에서 해운대까지 오는데 1시간 걸립니다. 대구에서 해운대까지 오는데 1시간 반이 걸립니다. 대회 개최 시간은 6시입니다. 아무리 동백섬이라 할지라도요, 8시가 넘어가면 더워요. 그러니까 5시나 6시 이때 출발해야 됩니다. 근데 5시는 멀리서 오기는 조금 부담되잖아요. 6시면 괜찮지 않을까. 출발 시간은 6시다. 지금 광안리를 달리고 있는데요. 동백섬에서 시합하고 이 광안리 오셔도 됩니다. 광안리는 지금 부산에서 젊은이들의 성지죠. 여기 놀이 문화가 잘 되어 있습니다. 해운대는 가족들하고 와도 될 정도로 먹거리, 볼거리들이 많습니다. 가족들은 바다 산책을 하면서 해운대를 느껴보고요. 여러분들은 동백섬을 하프 빡세게 한번 달려보십시오. 저는 어제 지금하고 같은 코스로 22km를 달렸습니다. 오늘도 그 정도 달릴 겁니다. 그런데 무급수로 달릴 거예요. 좀 더 빡세게 달리면, 무급수로 달리면 부담이 될 겁니다. 그렇지만 동백섬에서는 쓰레기를 버리고 너무 시합처럼 보이면 안 됩니다. 그래서 동백섬 하프레이스는 무급수로 진행을 합니다. 급수가 필요한 분은요, 동호인이나 여러분들 가족들을 <laughs> 이용을 해갖고 급수를 받으실 수 있도록 미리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동백섬 하프레이스에 대한 더 자세한 안내하고 신청은요, 아래 설명란에 링크로 달아 놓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6시 40분입니다. 밖이 환합니다. 낮 12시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지금 아들 방은 문이 잠겨 있고요. 저는 먼저 운동 나갑니다. 저 녀석이 좀 자발적으로 일찍 일어나면 좋은데 오늘도 운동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자, 가자.
젤을 한 포 갖고 나왔습니다. 달리면서 먹을 겁니다.
체내 에너지 저장 능력이 부족하거나 장거리 훈련을 달린다, 아니면 중후반에 좀 빡세게 달리고 싶다 이럴 때는 젤을 한 포 지참하는 게 좋습니다. 오늘은 운동 나오면서요, 코다 젤을 한 포 갖고 나왔습니다. 시합 때처럼 섭취하면 됩니다. 한번 먹어볼까요?
오늘 달리기를 하면서 체내에 저장된 에너지만 이용해서 달리는 거하고 이렇게 달리면서 에너지를 공급하는 거하고는 좀 더 힘있게 달릴 수 있고 더 많은 거리를 달리게 만듭니다. 식사를 해야 될 상황, 운동 전에 에너지가 필요한데 밥을 먹을 수는 없잖아요. 그럴 때 액체로 됐으니까 이 체내에 들어가면 위에 부담이 되지 않고 또 충분한 에너지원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10km 이후에 먹는데 오늘은 계속 달리면서 들고 달리게 되면 부담이 되니까 초반부터 에너지의 섭취의 목적과 에너지 섭취 방법을 말씀드리면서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요, 한 번에 먹지 않고 여러 번 나눠서 먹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매 1km마다 한 모금씩 한 10번 정도 나눠 먹습니다. 1km 6분 52초, 2km 6분 18초. 선텐주 시작하겠습니다. 8, 8, 6월 들었으니까요. 아직 6시간 안 됐는데 햇살이 굉장히 강렬합니다. 빨리 그늘에 들어가고 싶습니다. 이제 출발한 지 2km 지났습니다. 벌써 이 햇살이 굉장히 부담스럽습니다. 아마 지금 제가 한 10분, 20분 더 달린다면 햇살에 노출되기 때문에 힘들 거예요. 갈수록 힘들 겁니다. 그나마 선텐주로 달려서 다행입니다. 될수록 이렇게 햇살을 받고 달리기보다는 그늘 안에서 달려야 됩니다. 6시면 아직 아침이 아니다, 일어난 시간이 아니다, 이러는 분들도 많은데요. 이제 6시도 달리기 힘든 계절이다. 3km 5분 47초. 오늘 계속 햇살 아래에 달려야 될 것 같습니다. 4km 5분 46초. 6월 들어서요, 날씨가 더워갖고 대가 많이 없습니다. 햇살 아래 달리는데 굉장히 힘듭니다. 나중에 동백섬 들어가면 그나마 괜찮으실 겁니다. 6km 5분 40초. 6.2km 37분 12초 달렸습니다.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자, 가자.
야, 햇살 아래 달리는 게 굉장히 부담됩니다. 빨리 동백섬으로 가고 싶습니다. 7km 5분 32초. 햇살에서 달리다가 그늘로 돌아왔거든요. 야, 살만합니다. 이제 그늘에서 달려야 됩니다. 8km 5분 27초. 또 이제 햇살로 나왔습니다. 동백섬까지 5km 동안은 햇살을 받으면서 가야 됩니다. 9km 5분 39초. 8, 8. 더워요. 햇살이 부담되고 있습니다. 10km 5분 39초. 아, 여기 그늘에서 조금 쉬다 가고 싶어요. 그렇지만 가야 되죠. 야, 이 햇살에 부담되는데 지금 동백섬까지 가야 됩니다. 자, 가겠습니다. 자, 가자. 6월이 되니까 더더욱 동백섬에서 훈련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영상 촬영 때문에 에너지젤을 1km 지점에서 개봉했는데요. 지금 10km 지납니다. 에너지젤은 10km 지점에서 개봉하면 가장 적당합니다. 만약 지금 개봉한다면 저 같은 경우는 1km마다 한 모금씩 먹으니까요, 20km 동안 계속 먹겠죠. 그러면 30km 장거리 훈련해도 젤 하나가 충분히 에너지를 제공한다. 11km 5분 37초, 12km 5분 28초, 13km 5분 25초. 아, 동백섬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공기가 시원합니다. 자, 이제 동백섬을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13.45km 싱글레스를 저 앞에 두겠습니다. 자, 가자. 야, 여기는 시원합니다. 바깥에서 13km 동안 햇살이 시달리니까 이제 살만합니다. 동백섬은 계속 그늘로 있다가요, 지금 이 지점 한 20~30m 정도가 햇살에 노출됩니다. 저는 아웃라인으로 달리는데 안쪽으로 달려야지 기록이 잘 나오겠죠. 거리도 짧고. 저는 아웃라인으로 달립니다. 14km 5분 27초. 이렇게 아웃라인으로 달리면요 970m, 인라인으로 달리면 930m. 저는 아웃라인, 여러분들은 꼭 저 인라인으로 달리셔야 됩니다.
에너지제를 먹지 않았으면 요 한 15km 지점에서 몸이 좀 가벼워지는 거, 좀 에너지가 고갈되는 느낌인데 아직까지 몸은 충만된 느낌이다. 꽉 찬 느낌입니다. 에너지는 충분합니다. 15km 5분 19초, 16km 5분 19초, 17km 5분 4초, 18km 5분 4초. 바다로 나가 있습니다. 하이, 동백섬 빠져나와 있습니다. 아이고, 바다는 햇살이 강렬합니다. 하이, 하이, 하이. 지금 7시 조금 지났을 건데요. 7시가 넘으면 지금 이 상태입니다. 여러분, 토요일 집에 있을 때 7시 돼서 달리고 있을 겁니다. 죽음입니다. 19km 4분 49초 동백섬 하프레이스 참가하십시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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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이럴 때 앞에서 뛰지 말고 아까 그 동백섬 그늘 거기서 달려야 됩니다. 20km 5분 3초. 하, 하, 하. 21km 4분 59초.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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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22km. 하, 1시간 1분 3초 달렸습니다. 아니지, 2시간 1분 3초 달렸네요. 오늘도 2시간 주했습니다. 하, 아, 따뜻다. 여러분, 동백섬 하프레이스 하고요. 곧바로 여기 바다에 뛰어들면 됩니다. 저도 지금 바다에 들어가 있습니다. 양말은 RXL trail 양말 신었습니다. 훈련에도 좋고요. 트레일이라고 해갖고 산악, 뭐 험한 지형 이것만 달리는 게 아니라 풀코스 마라톤에도 좋습니다. 아유, 와이프님 감사합니다. 야, 우리 와이프밖에 없다. 저기 수건까지 갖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이런 와이프 없습니다. 정두씨 결혼 잘했다. 와, 와이프 사랑합니다. 사랑한다고 한번 안아줄게, 안아줄게, 안아줄게. <laughs> 아이고 시원합니다. 여러분도요, 동백섬 하프레이스 참가하시고 하프레이스 참가 안 하시더라도 오셔갖고 달려보시고요, 바닷물에 골인하십시오. 아따, 정말 상쾌합니다. 오늘도 멋진 하루 시작하겠습니다.